하늘 쉼터에 오 분 신앙 상담을 방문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인생에 많은 문제와 궁금증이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해답을 찾아보는 오 분 상담 시간입니다. 여덟 번째 오 분 상담 질문입니다. 구원을 받으려면 성령을 받아야 한다고 하는데 성령을 받은 증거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지만 사실 성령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형체로 비둘기같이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그리스도의 세례가 기록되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본으로서 세례 요한에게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하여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 하시며 세례를 허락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의를 어떻게 이루는 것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모든 의를 받는 것으로 의란 그리스도의 마음, 품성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받으면 그분의 정신과 능력으로 그분께서 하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는 아버지와 아들로서 같은 품성을 소유하셨습니다. 우리 죄인들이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려면 같은 품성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죄인의 이기심을 가진 품성으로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아버지의 품성, 곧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방법을 알려 보여주셨는데 성령의 세례로서 의를 얻을 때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 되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녀가 되는 것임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세례로서 신앙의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믿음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세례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같은 의를 받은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믿는 자들이 성령을 받으면 그들의 심령 속에 끊이지 않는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 성령의 충만함이 이루어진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날 성령의 오해로 믿음의 기준이 낮아져 신앙의 시작점이 마치 신앙의 목적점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다니고 봉사와 선교와 헌신하는 것이 믿음의 증거가 아니고 성령을 받는 것이 믿음의 증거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팔 절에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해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권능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시며 복음을 전파하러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먼저 약속하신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증인이 되어 전도자가 될 수 있음을 부탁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후 제자들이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며 권능을 얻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말씀을 믿고 세례를 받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도 전도와 하나님의 사업을 하기 전에 먼저 성령의 권능을 얻어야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팔 장 십 절에 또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으로 세울 언약이 이것이니 내 법을 저희 생각에 두고 저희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저희에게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내게 백성이 되리라. 히브리서 팔 장은 신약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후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에 성령을 주심으로 새 언약을 맺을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법이 마음에 기록됨으로 그리스도 의가 그들의 마음에 있게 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언약입니다. 나라가 이루어지려면 첫째 영역이 있어야 하며 둘째 왕이 있어야 하고 셋째 법이 있어야 하며 넷째 백성이 있어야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왕은 성령의 임재로 그리스도가 죄인의 심령에 들어오셔서 주인이 되면 왕이 되는 것입니다. 영역은 죄인들의 마음이며 왕과 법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로서 하나님의 법이 그리스도인들의 마음과 생각의 기록이 되면 하나님의 나라의 법정신으로 하나님의 법을 잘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성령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는 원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음으로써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절제 등 품성의 열매가 자연스럽게 맺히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은 누구나 받을 수 있지만 성령의 임재, 곧 성령의 세례는 자아가 굴복된 심령에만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진리의 성령을 오해하고 알지 못하면서 나가서 전도와 선교를 합니다. 그러한 일들을 할 수 있으며 그것에도 자기 만족과 보람과 기쁨과 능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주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하고 성경을 가르치고 선지자 노릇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방언을 말하고 병고침의 은사 등 많은 권능을 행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는 말씀을 합니다. 심령에 그리스도가 거하셔서 법이 새겨지지 않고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불법으로서 거짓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며 불법을 행하는 자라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이십 절의 거짓 선지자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참 성령의 증거는 의, 곧 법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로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는 그리스도와 같은 품성의 열매가 증거가 됩니다. 하늘 쉼터의 오 분 신앙 상담이었습니다.